예, 안녕하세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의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오늘 오후 네 시부터 트렌드 스포팅 메인 이벤트가 시작이 되고 한국인 전용 프로모션 코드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전 이벤트 기간 동안 필요한 제품이 있으면 한번 살펴보시고 장바구니에 담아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트렌드 스포팅 이벤트는 그렇게 큰 행사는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주로 이제 트렌드하고 관련된 이벤트고 항상 진행이 됐었고요. 한국인 전용 프로모션 코드는 규모가 큰 행사는 아니어서 삼십에 삼, 육십에 육, 팔십에 팔, 백에 십 이렇게 한국인 전용 프로모션 코드가 있습니다. 선착순이고 구월 초에 이미 큰 행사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번 행사에서는 카드사 할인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 외에 꾸준히 이제 하고 있는 행사 중에 하나가 꽁돈 대첩이 있고, 여기에 나오는 상품은 특가가 있고 일반 할인가가 있고 좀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특가 같은 경우는 전용 코드가 먹지 않고 그 외에 할인가로 나오는 제품들은 할인 전용 할인 코드가 따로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위에 있는 프로모션 코드랑 동시에 사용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할인되는 것들 고려하셔서 편한 수단으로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개 이상 구매할 때 사 점 구구 달러에 배송이 되는 상품이 있고요. 이거는 지난 글에서 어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도 시간이 되면 따로 영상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긴 하지만, 제품 자체가 이제 일 점 육 달러에 오 일 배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 점 칠 달러 약간 안 되는 가격인데, 일부 제품은 가격 대비 좀 무난할 수도 있고 비슷한 가격인데 배송이 오 일 배송이다 보니까 어, 배송 속도 때문에도 나쁘지는 않다고 보는데요. 제품을 가격이 좀 워낙 기본 베이스가 저렴한 상품으로 좀 돼 있고, 일부 상품들은 약간 창고 정리 비스무리한 컨셉이어서 가격 대비는 뭐 좋을 수도 있는데 제품만 놓고 보면 좀 실망이 클 수도 있고, 보통 하나, 둘, 세 개를 구매하면 셀러들이 다 달랐을 때는 이제 개별 포장이 있게 되고 전체가 하나의 패키지로 배송이 되는데, 이 항목에 있는 제품은 같은 셀러 밑으로 들어가서 제품 세 개가 하나의 패키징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각에 대해서 충격을 이렇게 보호할 수 있는 다른 시스템이 없어서 박스 포장이 되어 있지 않는 제품들은 고스란히 충격을 좀 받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통합으로 되는 합배송에 있는 포장지가 완충이 좀 잘 되는 그런 종이는 아니고 일반 얇은 비닐로 배송이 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충격 이슈가 좀 없잖아 있을 것 같고, 대부분 뭐 충격을 받아도 상관없는 제품들이긴 하지만 일부 제품들은 좀 파손되는 경우도 없잖아 있고, 가격 대비 등급을 놓고 보면 같은 제품이어도 약간 저렴하게 판매되는 셀러 쪽으로 조금 맞춰놓고 생각하시면 구매하실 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배송 속도가 빠르다와 그냥 그 일 점 육육 달러 정도를 주고 사용하기에는 괜찮아 보인다 싶은 제품들 위주로 고르시면 나쁘지 않으리라고 보고요. 이게 특정 주텀으로 계속 상품들이 바뀌긴 해서 가끔씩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은 아무래도 기본 베이스 가격이 저렴하니까 너무 큰 기대보다는 약간 저렴한 가격에 호기심 정도로 보시고 후기를 좀 많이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코인 이벤트는 계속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실 때 뭐 가끔씩 참석하셔서 포인트 받아 놓으시면 나중에 코인 할인 전용되는 상품 할인 받으실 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제 오늘부터 진행되는 트렌드 스포팅 이벤트 메인 페이지에 링크가 있으니까 방문하셔서 어떤 행사들이 있는지, 어떤 제품들이 이벤트에 올라오고 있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에서도 구매 and save 행사가 있고요. 삼십 달러 구간 여기 있는 제품들 담았을 때 총합 기준으로 삼십 달러가 넘어가는 제품들은 자동으로 삼십 달러 구간마다 육 달러씩 할인이 되고 최대 구 달러가 제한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이제 항상 설명드렸던 주의사항들이니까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질문 남겨놓으시면 시간 될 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